흥미로운데.
세 군데 중.
어디 가야 되지?
균열 쪽에 아직도 싸우고 있거든. 맛보러 갔나?
가보자. 아씨, 샷볼 없으면 이거. 한 팀 더.
여기 에너지 탄창이 있어.
아,
레벨 이.
와,
뭐
오, 보라색.
와.
나온다 또. 이쪽 균열에서 뭐 나오거든?
한, 어, 한 팀 뭐 맞다.
확인.
페이지 게이트에서.
저 위에 날아가고 있고 걔도 보이는
저쪽에 적이야.
오케이.
음, 보이는 중. 저기로 꼴박했어.
어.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싸운다.
싸우나?
싸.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잠깐만. 야, 이거 타지 마라.
어, 확인.
정밀 사격 개시.
코스틱.
확인.
하나
잠깐 기분 좀 띄워주는 게 좋겠어. 특이점을 네. 어찌 착취였어.
나이스. 나이스, 컷.
야, 잠깐만. 나 이나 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이 새끼 왜 이게 뭐야?
군대 싹쓸이 운 좋은 줄 알라고. 어서 일어나.
야, 나 그것 때문에 죽었어.
나 찍어.